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제게는 여러 가지 좀 많은 생각과 감회가 있습니다. 그런 것 중에 하나는 오늘 본문에 <clears throat> 해당되는 19절이죠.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그 부분을 가지고 제가 중학교 때인지 고등학교 때인지 주일학교에서 같이 설교대회 같은 것들을 저희들이 특별활동을 했었었는데 그때 해서 제가 우승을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재밌는 거는 그 대회에 참석했던 사람이 2명인가 3명이었었고 그 두 사람이 모두 다 목사가 지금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사실은 생각해보면 그 당시 본문을 제가 설교를 쓰고 제가 제 나름대로 은혜를 받았지만 사실 그 본문의 그 내용과 그 사실 성경 강해는 전혀 좀 달랐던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또 저를 아마 목회자로 만들어 가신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들은 지난주 정말 감동적인 장면들을 보았습니다. 정부를 비판하던 많은 사람들도 오히려 보수적인 분들도 거의 적지 않은 이들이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많은 감탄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동안 아주 극우 저쪽 사이트 쪽에서 막 글을 퍼담았던 한 후배가 또 이제 링크를 하는 걸 보면서 얘 또 오늘 또 이상한 글을 어디서 가짜뉴스로 옮겼나 보다라고 했는데 이 정상회담을 비판하는 어떤 지도자에 대해서 비판하는 어떤 기사를 올린 걸 보면서 이날만큼은 사람들이 많이 상당수가 한쪽에 마음이 동일한 마음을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비판도 헤어지고 또 지금도 북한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도 많은 비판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꾸준하게 정부 쪽에서 그것을 추진해왔고 또 나름의 결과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순간순간에 집착하지 않냐고 빅픽처, 보통 얘기를 하죠. 큰 그림을 보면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좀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 정상회담의 끝이 아니지요. 계속적으로 단계 단계 밟아야 될 것들은 훨씬 더 큽니다. 많은 일들을 이뤄나가야 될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순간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쉽게 실패합니다. 그리고 넘어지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데 방해를 놓았던 그 마라톤도 단거리만 생각한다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 마라톤입니다. 우리들은 그런 것처럼 우리들이 인생에 달려가야 될 길이 있습니다. 특별히 신앙 문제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아니, 이 신앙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단순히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중심에 자리 잡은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신앙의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달려가야 될지를 고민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그러한 모습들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노력을 기울였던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 속에 처한 상황 속에서도 이 빌립보서에서 계속적으로 기쁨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기뻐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달려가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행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힘에 대한 얘기가 오늘 본문 속에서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그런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10절, 11절을 보도록 하죠. 10절, 11절을 보게 되면 지금 사라져 있지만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활의 권능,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이 죽음의 문제마저도 극복되어져 나가는 걸 얘기합니다. 지금 그들에겐 고난이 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고난을 먼저 겪으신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떠하셨습니까? 지금 바울이 거론하고 있는 어떤 것입니까? 고난에 참여했던 분입니다. 또 죽으심에 겪으셨던 분입니다. 또 그 죽으심으로 멈추지 아니하고 부활까지도 경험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10절, 11절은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을 본받는다고 되어 있죠. 그런데 바울은 지금 이 세 가지 중에서 무엇만 본받고 있습니까? 고난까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바울은 그 이상을 나아가려고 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결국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 심지어 자신이 공격했던 어떤 사람? 스데반. 바로 그 스데반은 자신의 눈앞에서 그 죽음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러기에 그것이 죽음이 끝이 아님을 알기에 바울은 자주 우리 빌립보서 나왔지만 죽은 자라고 표현을 안 하고 어떻게 표현을 했었습니까? 잠자는 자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왜요? 부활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바라보며 달려가기 때문에 이제 고난에서 죽음과 부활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12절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본문이 틀렸네요. 예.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보게 되면 이제 그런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하고 있는데, 자, 독특한 표현이 등장을 하죠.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이미 얻었다 하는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직 이룬 게 아니라는 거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고난, 죽음, 부활 중에서 지금 고난의 과정을 겪고 있는 그였기 때문에 그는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얻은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렇게 달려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보다 앞서 누가 이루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루심은 앞서 보았던 것처럼 어떤 것입니까? 바로 고난, 죽음, 부활까지입니다. 사도들도 아직 부활의 단계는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가끔 그런 것들을 봅니다. 영화 같은 데서 모험 영화 같은 경우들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또 뭐 공포 영화 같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어디를 가려고 합니다. 목적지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가보지 못한 것이고 또 어떤 경우 그런 경우가 있죠. 거기 가면 누구도 살아오지 못해. 근데 거기서 한 사람이 살아 돌아왔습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그 사람을 데리고 가죠. 그러면서 어떤 어떤 단계를 겪을 때마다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 라고 물어보면 그 사람이 이야기를 하죠. 이건 정말 두려운 곳이야. 조심해서 지나가야 돼. 이쪽을 가면 괴물이 등장할지도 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믿고 따라가죠. 두렵지만 갑니다. 왜요? 그 사람이 그 일을 겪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바울이 죽어봤습니까? 안 죽었습니다. 부활해봤습니까? 죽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부활도 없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누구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입니다. 히브리서 12장에 보게 되면 이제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라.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다시 부활할 것이 분명히 믿음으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십자가는 부끄럽고 수치 대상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고난을 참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는 그 다음 뛰어나갑니다. 부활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 승천함을 얘기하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히브리서 12장의 앞부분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믿음장이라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믿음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니 하면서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바로 믿음의 증인들을 얘기합니다. 구약에서 모세, 또 아브라함, 또 여러 구약 인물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달려갔다고 얘기하고 또 그들은 보지 못하는 것을 믿었다고 되어 있지만 이제 우리들은 이제 그 증거들을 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믿음의 용사들이 히브리서 12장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구름같이 둘러서 허다한 증인들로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미 믿음의 경주를 달려간 이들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히브리서 기자와 같이 동일한 믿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자신이 믿음의 경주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누가 지켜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켜보시고 이미 믿음의 경주를 달려간 이들이 바로 바울이 잘 뛰라고 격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은 그렇게 달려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그 달려감이 단순하지 않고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이 뒤에 나오는 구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3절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들이 어떤 경주를 할 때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죠. 종종 그 스포츠 경기 중에서 다 이겼다고 생각하다가 실패한 이들이 있죠. 얼마 전에도 그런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외국에서 일어난 일인데 안타를 홈런인가를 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루 홈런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뭐 1루, 2루, 3루가 다 있죠, 사람들이. 그런데 그 홈런을 친 타자가 너무 기뻐가지고 막 달려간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앞에 있는 선행주자를 앞질러 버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순서대로 들어와 점수를 내야 되는데 앞질름으로 인해서 그는 아웃이 되고 맙니다. 정확하게 룰은 모르겠지만 아마 두 사람이 다 아웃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홈런을 쳤다고 이긴 게 아니죠. 끝까지 마무리를 져야 됩니다. 바로 바울은 그것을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빌립보 교회를 돌보고 많은 교회들을 책임지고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요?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직 자기는 이룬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룬 분은 누구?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행하고 있는 것들을 주의하며 조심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두 가지를 지금 이야기합니다. 13절에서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잊어버려. 보통 사람들이 잊어버려 얘기하면 어떻습니까? 안 좋은 일들일 수 있겠죠.
바울에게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까? 있었습니다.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하기 전에 어떤 일을 행했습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자기보다 먼저 죽음을 맛보았던 그리고 잠들었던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동참했었습니다. 또 그리고 그 스데반을 죽인 이후에 여러 교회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며 돌아다녔던 일을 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과거는 초기에 그가 지도자로 세워져 나갈 때 있어서 장애 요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또 아마도 나중에라도 사람들은 의심할 것입니다. 쟤 분명 저러다가 뭔가 첩자의 모습을 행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도자로서는 어떤 것입니까? 부끄러운 과거일 수 있습니다. 마치 어느 사람이 해방 전에 친일파로 행동을 하다가 나중에 그 죄를 너무나 깊이 깨닫고 돌아서고 이제 밑바닥에서부터 생활을 했었을 때 한다고 쳐봅시다. 사람들이 어쩌면 계속적으로 의심할 것입니다. 이번에 지방자치제 선거가 6월이면 있지만 그때도 아마 사람들은 그럴지 모릅니다. 당을 바꾼 사람들도 종종 있죠. 정말 순수하게 옮긴 사람이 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전력들을 가지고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쟤는 저기저기 있었던 사람이야. 그것으로 인해서 어쩌면 그는 꼬리표처럼 그것을 달고 다닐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바울 같은 행동은 아니라 할지라도 어쩌면 실패하고 넘어진 그런 경험들이 우리들이 신앙 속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잊어버릴 것은 잊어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요새처럼 미투운동 전개될 때 사과도 없이 죄에 대한 인정도 없이 피해자에 대한 동의도 없이 그냥 나만 잊어버리는 사람은 문제죠. 그런 잊어버림이 아니라 진정 그 부분에 대해서 돌이키고 회개했다라면 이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것을 하지 못할 때 우리들은 실패합니다. 또한 본문은 이야기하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이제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힘쓰는 이들은 다른 삶을 삽니다. 지금까지 경기를 내가 망쳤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힘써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거북이와 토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참 인상적인 얘기죠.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거북이는 자신의 한계를 압니다. 그러나 꾸준하게 달려갑니다. 분명 토끼는 자기보다 훨씬 앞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의 느린 속도를 가지고 갑니다. 결국 거북이가 승리함을 우리는 압니다. 아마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실패했습니까? 넘어졌습니까? 그러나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앞을 바라보며 달려가십시오. 비록 내가 넘어지고 실패했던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우리를 이루십니다. 또한 14절에는 이제 우리들에게 목표를 바라보는 또 다른 시각을 보여줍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제가 예전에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100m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00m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달립니까? 100m를 딱 했었을 때 100m 바로 앞에서 그걸 바라보고 한 90m부터 속도를 줄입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어떻게 해나가죠? 이 100m가 있으면 한 10m 정도는 더 바라보면서 거기까지 달려간다는 마음으로 전력 질주를 행합니다. 그래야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바라볼 때 그 방법은 달라집니다. 만약 우리가 그 푯대를 잘못 설정했다고 쳐봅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다가 멈추거나 다른 길로 셉니다. 만일 마라톤에서 42.195인데 어느 사람이 계산 잘못해서 30km만 접했다면, 30km에 맞춰서 행했다면 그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제가 빅픽처를 봐야 된다는 얘기를 한 것처럼 순간순간의 상황 속에서 이게 빠르겠고 이게 이득이고 이게 당장 무엇을 얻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실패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죠. 당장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한테 어떤 때는 속이고 거짓말하고 다른 사람을 험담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그 이야기들이 당장은 먹힐지 모릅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사람들은 그 사람의 실체를 압니다. 왜? 그 사람에게서 몇 번씩 속아본 경험이 있고 그 사람이 진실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푯대를 향하는 사람들은 순간순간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면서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자, 여기서 상을 바라보며 달려간다고 되어 있는데 이 상의 특수성이 있습니다. 처음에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습니다. 이 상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상입니다. 또 이 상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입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아닌 상들이 있죠. 세상에서는 많은 상들을 주지만 어떤 때 그 상이 공신력이 떨어지는 상도 있습니다. 짝퉁의 모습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상은 받아봤자 내게 득이 되지 않습니다. 얼마 전 어느 정치인이 대학교 때 받은 상을 부풀려가지고 말이 많았습니다. 은상을 받았는데 금상을 받았다고 되어 있고, 초이스라는 상이었는데 베스트 초이스라고 속였습니다. 물론 본인은 오래전 일이라 착각을 했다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그가 묘사하는 상은 전혀 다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부풀립니다. 그러나 누가 준 상이냐가 중요합니다. 어쩜 우리들은 세상이 부른 부름의 상을 쫓는 사람들이 있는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그런 상은 우리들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누구의 상? 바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되고, 또 그 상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는 1장에서 바울이 감옥에 있다 할지라도 또 다른 사람들이 비록 그것을 틈내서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에 힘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개의치 아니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울이 그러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이였기 때문에 그는 주변의 격려를 신경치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만일 마라톤에서 이제 저 경주장을 향해 달려가는데 갑자기 저 옆에서 나를 아는 체 하는 친구가 있거나 또는 여러 사람들이 제게 격려한다고 악수라도 청하고 사인이라도 해달라 그런다면 그 마라톤에서 멈춰서 그들에게 답례하고 잠시 멈춰서 그들과 방담을 하고 한참 있다가 이야기하고 차 한 잔 마시고 다시 마라톤을 재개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건 어리석은 거죠. 왜? 그것은 거기에서 머물렀을 때는 이 제일 최종의 목적지에서 받을 수 있는 상을 놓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인정을 받으려 합니다. 세상에서 뭔가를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교회에서 시끄러운 세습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뭔가 좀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불법과 편법을 동원을 하고, 심지어는 사이비 목사이고 이단 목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최근에 문제를 일으키는 그들을 자기를 신처럼 여겼다는 것. 이 세상에서 신처럼 여김을 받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도 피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를 인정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어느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진정 그러할 때 우리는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바울은 그러한 마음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뒤에서 15절에서부터 등장하는 그 본문들은 이제 이 속에서 어떻게 더 나아가야 될지를 이제 보여주지만 이에 대한 내용은 다음 주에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달려갈 때 우리를 돕는 또 우리가 본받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음 주에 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도 잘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제 4월달 내일이면 끝이 나는데 이 4월달 잘 마무리하고 5월달부터 어떻게 잘 달려갈 수 있을지 고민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 말씀도 열심히 봐야겠죠. 매일 성경 오늘 가져가시고 잘 큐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었으면 합니다.